샬롬, 성도 여러분, 지난밤에도 안녕히 주무셨습니까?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드립니다. 오늘은 오월 이일 금요일입니다. 우리 내일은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부흥회가 열리는 날이죠. 어, 정말 오랜만에 부흥회를 하는 거라고 들었는데요. 내일 오전 열 시부터 드려지는 부흥회를 통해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은혜를 듬뿍 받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길 바랍니다. 어, 특별히 내일 첫 번째 예배 후에는 시무권사에서 준비한 맛있는 떡국도 점심 식사로 제공될 예정이오니 많은 성도님들의 참석을 부탁드립니다. 어, 참고로 다시 안내드리면 부흥회에 집중하기 위하여 내일 토요 새벽 기도회는 없습니다. 어, 꼭 기억하시고 오전 열 시에 본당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어, 그럼 오늘 통독할 범위부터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오늘 통독할 범위는 역대하 이십구 장부터 삼십이 장까지의 말씀입니다. 먼저 역대하 이십구 장은 유다왕 히스기야에 관한 말씀이며 삼십 장은 히스기야가 하나님을 위하여 유월절을 지키는 내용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삼십일 장은 히스기야의 개혁에 대한 내용이며 삼십이 장은 히스기야가 병에 걸린 것과 그가 누린 부와 영광, 그리고 그의 죽음까지 기록하고 있는데요. 이처럼 오늘 통독하실 말씀은 유다왕 히스기야에 관한 내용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이러한 가운데 오늘 함께 묵상하며 나누고자 하는 말씀은 역대하 삼십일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모든 일이 끝나매 거기에 있는 이스라엘 무리가 나가서 유다 여러 성읍에 이르러 주상들을 깨트리며 아세라 목상들을 찍으며 유다와 베냐민과 에브라임과 므낫세 온 땅에서 산당들과 제단들을 제거하여 없애고 이스라엘 모든 자손이 각각 자기들의 본성 기업으로 돌아갔더라. 히스기야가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의 반열을 정하고 그들의 반열에 따라 각각 그들의 직임을 행하게 하되 곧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에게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며 여호와의 휘장 문에서 섬기며 감사하며 찬송하게 하고 또 왕의 재산 중에서 얼마를 정하여 여호와의 율법에 기록된 대로 번제 곧 아침과 저녁의 번제와 안식일과 초하루와 절기의 번제에 쓰게 하고 또 예루살렘에 사는 백성을 명령하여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 몫에 음식을 주어 그들에게 여호와의 율법을 힘쓰게 하라 하니라.
왕의 명령이 내리자 곧 이스라엘 자손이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과 꿀과 밭의 모든 소산의 첫 열매들을 풍성히 드렸고 또 모든 것에 십일조를 많이 가져왔으며 유다 여러 성읍에 사는 이스라엘과 유다 자손들도 소와 양의 십일조를 가져왔고 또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구별하여 드릴 성물의 십일조를 가져왔으며 그것을 쌓아 여러 더미를 이루었는데 셋째 달에 그 더미들을 쌓기 시작하여 일곱째 달에 마친지라. 히스기야와 방백들이 와서 쌓인 더미들을 보고 여호와를 송축하고 그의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축복하니라. 히스기야가 그 더미들에 대하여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에게 물으니 사독의 족속 대제사장 아사랴가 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백성이 예물을 여호와의 전에 드리기 시작함으로부터 우리가 만족하게 먹었으나 남은 것이 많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에게 복을 주셨음이라. 그 남은 것이 이렇게 많이 쌓였나이다. 아멘. 이 말씀은 히스기야의 개혁이 계속되고 있는 장면을 담고 있는데요. 이십구 장에서는 성전을 재건하였고 삼십 장에서는 유월절 준수를 개혁했다면 오늘 본문에서는 레위인과 제사장들에 관한 반열 그리고 십일조 제도를 재정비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어, 한마디로 삼십 장까지는 외적인 면에서 개혁을 추진했다면 오늘 삼십일 장에서는 내적인 면에서 계속해서 종교 개혁을 하고 있는 히스기야의 모습을 그리고 있습니다. 그 구조를 살펴보면 먼저 일 절에서는 히스기야가 남유다뿐만 아니라 북이스라엘 땅에서까지 각종 우상을 제거한 사실에 대해 말씀하고 있고 이 절과 삼 절에서는 제사장과 레위인의 반열 제도를 다시 회복하고 정비하고 있으며 사 절부터 십 절까지는 이러한 성직자들의 반열 제도를 실제적으로 뒷받침할 십일조에 대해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십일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는 백성들로부터 거두어들인 이 십일조를 어떻게 관리하고 분배할 것인지에 대해 기록하고 있는데요. 사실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의 성직 반열은 이미 다윗이 제정하고 솔로몬이 재확립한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왕국 분열 이후 이러한 것들이 완전히 유명무실해졌고 이에 대해 히스기야가 이것을 다시 회복시킴으로써 성전 제사의 정신뿐만 아니라 그 형식까지도 완벽하게 갖추고자 하였던 것이죠.
그리고 이에 대해 히스기야는 공정한 관리와 분배를 위해 그 보관 장소를 건축하고 관리 책임자를 임명하는 등 이 일에 관하여 아주 빈틈없이 탁월하게 제도화하였습니다. 즉 히스기야는 이러한 개혁이 자신이 왕일 때만 일시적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온 이스라엘의 신앙이 성숙하고 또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는 진정한 나라의 모습으로 회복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개혁하였던 것입니다. 이러한 전체적인 내용을 이해한 채 이제 한 절씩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먼저 일 절에 보시면 이 모든 일이 끝나매 라고 설명하고 있는데, 이것은 앞장에서 살펴본 유월절 그리고 칠 일을 더 추가하여 십사 일간 지속되었던 축제가 끝났음을 의미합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열기가 식지 않았고 오히려 더 가열되었습니다. 그리하여 성전은 정화되었지만 아직 우상의 잔재가 남아있었던 유다 여러 성읍들과 북이스라엘까지 이르러 각종 우상과 산당, 제단들을 제거하였습니다. 어, 우리가 이미 역대하 이십구 장에서 읽어보았듯이 남유다는 두 차례 우상을 제거하였었는데 아직까지 이렇게 우상의 잔재가 남아있던 걸로 보아 그만큼 남유다의 우상 숭배가 심각했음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우상 숭배가 만연했던 아하스 시대에는 당연히 레위인과 제사장들이 제대로 역할을 감당했을 리가 없겠죠. 이에 대해 히스기야는 우상을 제거한 뒤 한 일이 바로 제사장과 레위인의 반열을 다시 세우고 정비하는 것이었습니다. 우리 삼 절과 사 절의 말씀을 보실까요? 또 왕의 재산 중에서 얼마를 정하여 여호와의 율법에 기록된 대로 번제 곧 아침과 저녁의 번제와 안식일과 초하루와 절기의 번제에 쓰게 하고 또 예루살렘에 사는 백성을 명령하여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 몫의 음식을 주어 그들에게 여호와의 율법을 힘쓰게 하라 하니라. 아멘. 어, 이처럼 히스기야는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을 다시 세우고 조직한 뒤 자신의 재산에서 일부를 그들에게 주었습니다. 이것은 성전에서 행해질 여러 제사를 회복시키기 위한 조치였는데요. 이렇게 히스기야가 먼저 헌금한 뒤 백성들에게도 명령하여 제사장과 레위인들을 위하여 예물을 드리도록 하였습니다. 그러자 백성들이 어떻게 합니까? 오 절의 말씀을 보시면 왕의 명령이 내리자 곧 이스라엘 자손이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과 꿀과 밭의 모든 소산의 첫 열매들을 풍성히 드렸고 또 모든 것의 십일조를 많이 가져왔으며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왕이 먼저 솔선수범하자 이스라엘 백성들도 기꺼이 예물을 가져와 드렸습니다. 그들은 최선을 다하여 풍성히 드렸는데요. 히스기야가 이렇게 자신도 솔선수범해 가며 제사장과 레위인의 생계를 책임지고자 하였던 가장 궁극적인 이유는 바로 사 절에 기록된 대로 제사장과 레위인으로 하여금 여호와의 율법에 힘쓰도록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즉, 제사장과 레위인의 생계를 책임져 줌으로써 그들이 양식 걱정으로부터 해방되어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하도록 하기 위해서였던 것이죠. 어, 사실 이 부분을 놓고 오늘날 성도들마다 의견이 많이 갈립니다. 어떤 성도들은 오늘 히스기야처럼 목회자의 생활을 충분히 책임져 주어야 한다. 그래야 목회자가 목회에 전념할 수 있다 라고 주장하는 반면 또 어떤 성도들은 아니다. 목회자는 바울처럼 어느 정도 가난해야 한다. 이중직을 해서라도 자신이 돈을 벌어봐야 성도들이 얼마나 힘들게 살아가는지도 경험할 수 있고 또 조금 부족해야 더 하나님을 의지하고 목회를 더 열심히 한다라고 주장하는 성도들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부분에 대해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사실 둘 다 틀린 이야기는 아닙니다. 그래서 이 주제에 대해 무엇이 옳고 그르다라고 결론을 내릴 수 없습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분명히 알 수 있는 것은 히스기야와 백성들이 제사장과 레위인을 대하는 태도와 자세입니다. 히스기야가 제사장들과 레위인을 다시 세우고 그 반열을 재정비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저 사람들에게 자기가 왕이 돼서 이렇게 우리나라가 종교적으로도 다시 탄탄해졌다라고 드러내기 위함이었습니까? 아닙니다. 말씀 회복, 예배 회복, 신앙 회복을 위해서였습니다. 그래서 그는 자신이 먼저 솔선수범하여 자신의 재산의 일부를 제사장과 레위인을 위하여 기꺼이 드렸으며 백성들도 마찬가지로 히스기야의 그 의중에 동의하였기에 그들을 위해 예물을 드리라는 왕의 명령에 최선을 다하여 드릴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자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육 절부터 쭉 보시면 백성들이 드린 예물이 차고 넘쳤으며 히스기야는 하나님께 찬송과 영광을 돌리고 그의 백성들을 축복하였습니다.
그리고 이때 제사장과 레위인은 어떻게 반응합니까? 십 절에 보시면 사독의 족속 대제사장 아사랴가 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백성이 예물을 여호와의 전에 드리기 시작함으로부터 우리가 만족하게 먹었으나 남은 것이 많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에게 복을 주셨음이라. 그 남은 것이 이렇게 많이 쌓였나이다. 아멘. 여기 보시면 아사랴, 대제사장 아사랴가 뭐라고 말합니까? 하나님께서 백성들에게 복을 주셔서 우리가 충분히 먹고도 이렇게 많이 남았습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즉, 제사장과 레위인들도 백성들이 자신들을 위해 드린 그 예물에 대해 욕심부리지 않았고 정직하였습니다. 그래서 그 남은 예물에 대해 히스기야는 남은 제물들을 보관할 방들을 준비하고 그것들을 투명하게 관리할 사람들을 세우는데요. 십이 절에 보시면 성심으로, 성심으로 그 예물과 십일조와 구별한 물건들을 갖다 두었다라고 기록하고 있는데, 여기서 성심으로 라는 단어는 히브리어 에무나라고 하는데 이것은 충의, 성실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즉, 여호와께 드린 성물을 취급할 수 있었던 것은 구별된 사람 레위인만 취급할 수 있었는데 그 레위인이 백성들이 드린 예물에 대해 충성스럽고 정직하게 성실하게 옮겼다라고 그 레위인의 자세에 대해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이후에도 쭉 보시면 남겨진 그 제물에 대하여 정확한 기준과 원칙을 제도화하여 제사장과 레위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었는데, 특별히 십팔 절에 보시면 제사장과 레위인의 가족도 책임져 주었습니다. 그리고 그에 합당하게 레위인과 제사장은 늘 성결하고 자신에게 맡겨진 성전 직무를 충실히 수행하였는데요. 이 얼마나 아름다운 모습입니까? 백성들은 제사장과 레위인을 존중하고 또 제사장과 레위인도 그에 합당하게 정직하고 성실하게 행하는 모습. 이에 대해 성경도 이렇게 평가하고 있는데요. 이십 절의 말씀입니다. 히스기야가 온 유다에 이같이 행하되 그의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선과 정의와 진심함으로 행하였으니. 아멘. 이렇게 이미 다윗 시대에 제정되었지만 악한 왕들로 인해 사라졌었던 제사장과 레위인의 반열을 다시 세우고 재정비한 히스기야의 이 모습이 하나님 보시기에는 선과 정의와 진실함으로 행한 것으로 보여지고 평가받고 있음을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하여 깨닫게 됩니다.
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어, 우리 교회의 모습을 생각해 봤을 때 참 감사했습니다. 어, 왜냐하면 제가 보았을 때 우리 교회도 바로 오늘 말씀과 같은 모습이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하였기 때문입니다. 어, 우리 성도님들 듣기 좋으라고 그냥 드리는 말씀은 아니고요. 정말 그렇습니다. 어, 제가 지난 주일 설교 때도 말씀드렸지만 가끔 저에게 어, 캐나다 교회 어떻냐고 물어보는 가족들이나 친척들, 그리고 같이 목회의 길을 걸어가고 있는 친구들에게 어, 저는 항상 우리 토론토 한인 장로교회 성도님들 너무 좋으시다고, 정말 귀한 분들이라고, 또한 목회자들도 너무나도 좋다고 항상 칭찬하곤 합니다. 이에 대해 정말 한 점 부끄럼 없이 당당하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말씀을 묵상하는 가운데 간절히 바라기는 우리 토론토 한인 장로교회가 지금처럼 오늘 말씀과 같은 아름다운 교, 교회의 모습이 계속 이어지길 소망합니다. 목회자와 성도 간에 서로를 존중하며 서로를 진심으로 대하고 사랑하는, 그래서 하나님 보실 때 선과 정의와 진실하다고 평가받고 칭찬받는 우리 토론토 한인 장로교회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어, 우리 함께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저희들 하나님께서 섭리하시고 인도하셔서 좋은 교회에서 좋은 성도들과 좋은 목회자와 함께 신앙생활하게 하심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저희들 지금처럼 서로를 존중하며 진심으로 대하고 사랑하는 행복이 넘치는 교회 되게 하옵소서. 그래서 하나님께도 칭찬받고 사람들에게도 소문나는 복된 교회 되게 하옵소서. 우리 이러한 기도 제목을 가지고 오늘은 우리 교회를 위해 집중적으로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